많이 치거든요. 그리고 이 공간을 끝이라. 이는 저희와 너희의 상전이, 저희와 너희의 상전이, 네가 상전인 것이만이 아니다. 네 상전도 하늘에 계시고 그 사람들의 상전도 하늘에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렇게 아랫사람을 그렇게 사랑하라 이 말입니다. 계시고 하늘에 계시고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그의 상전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에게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일이 없는 줄을 너희가 알미니라. 하나님은 누구 외모 뭐 오늘 뭐 회사 나오면서 뭐 예쁘게 뭐 씻고 닦고 화장하고 하이힐 신고 뭐 구두 신고 양복 입고 넥타이 매고 그렇게 나오는 그래가지고는 그 뭐 회사 이미지 뭐 살려내는 이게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나와도 물론 그렇게 나와야 되겠죠. 사람 사는 땅이니까. 사람 사는 땅에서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것이 사실 또 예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와서 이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상전을 하나님 섬기듯이 섬기고, 상전된 예수 믿는 사람은 아랫사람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들을 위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해주면 좋은데 거기는 예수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안 믿는 사람들도 더 많이 버글버글 하거든요. 그 사람들은 자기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는 항상 예의주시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뭐 그 사람들이 본다고 해서 그렇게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성경대로 살라 이 말이죠. 성경대로. 오케이. 그래서 다시 우리 계시록으로 온다면요. 계시록 아까 전에 봤던 거 14장. 자, 그래서요. 여기 4절 속에 다 같이 사람 가운데에서, 직장 가운데에서, 불신자들 속에서, 많은 사람들 속에서, 산골짜기가 아닌 곳에서, 굴속이 아닌 곳에서 구속을 받아. 뭘 구속을 받습니까? 말씀의 구속을 받는 거예요. 말씀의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의 신앙생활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가 뭐냐? 처음 익은 열매는 딴 게 아니야. 신부 반열에 오르려고 애쓰는 거예요. 신부 반열에 오르는 사람이 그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것이고, 첫째 부활자를 보고 첫 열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첫 열매 되신 분은, 1번 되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시고 그에게 붙은 자들도 다 이 첫 열매가 잠깐만. 예수님이 첫째 부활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보고는 첫 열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첫 열매. 첫 열매 되신 예수님. 그러니까 여기죠. 자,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처음 익은 열매 되신 예수, 그 예수님과 하나님에게 속한 자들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속한 자들이 그 입에 뭐가 없습니까? 거짓말이 없고 했어요. 거짓말이 없고 하는 이것은 그냥 일상 용어의 거짓말이 아니고 삶 속에서의 거짓말이 아니고, 삶 속에서의 거짓, 삶 속에서의 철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먹고 입고 싸고 똥 싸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이거예요. 그게 바로 거짓말이다. 그래가지고 마귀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했죠?
아멘.
먹고 싸고 먹고 싸고 해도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했는데 안 죽습니까?
죽어요.
죽지요. 그렇게 죽음이 왔어요. 그런데 이 처음 익은 열매로 사람들 가운데서 이 구속함을 얻고 그리스도의 신부적 삶을 살면은 지금은 아직까지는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지만 때가 이르면 영원히 사는 그 약속이 우리들에게 주어졌고, 약속은 벌써 주어졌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하는 그런 그 말씀이죠. 그 약속을 이루는 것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게 바로 영원히 사는 것, 거짓말이 아닌 참말. 거짓말은 나고 먹고 죽고 먹고 죽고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이게 거짓말이 세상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붙은 사람은 이제 그것이 바로 정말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변하고 여러 가지가 변하고 이렇게 변화된 삶이 참말적 삶이다 이 말이에요. 말씀 때문에 내가 변화받았잖아요.
아멘.
여러분들이 사실상 말씀 때문에 변화 안 받았습니까? 말씀을 알기 전에 여러분들의 모양은 어땠습니까? 이 말씀을 알고 난 뒤에 여러분들의 모양은 지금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변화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변화됐습니다.
정말이겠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짓말은 곧 그런 것을 거짓말이라고 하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하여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서 내 행동을 고쳐나가는 이것은 정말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참말이다. 참말이다. 자, 다시 잠언으로 와서요. 그래서 이 5절에 13장 5절에 자, 의인은, 죄 없는 의인은 무엇을 미워합니까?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그것과 그름주고 또 다시 그것과 곡식키아가 또 다시 먹고 또 다시 이 회전하는 이 삶이 이것을 거짓말이라고 하고, 의인은 그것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싫어하고 의인은 무엇을 좋아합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그것을 간절히 갈망하는 그게 바로 의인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은 참말 속에 들어가서 영원히 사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인생 이 희로애락, 희비애락 이런 모든 삶 속에서 그 삶 속에서 뭐가 진정이고 뭐가 가정이냐 가식이냐 이거를 골라내서 그 진정한 삶을 사는 것은 의인이고, 가식에 그 치우쳐서 있는 그것을 보고는 성경에서는 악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적 행위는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흉악하여 결국에는 부끄러운 데 이르느니라. 부끄러운 데 이른다는 말은 참말적 세상이 아니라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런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이 말씀은 그러한 깊은 말씀이 있습니다. 6절에 의인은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케 하느니라. 자, 5절이나 6절이나 별반 다른 바가 없어요. 5절에는 의로운 사람을 말했어요. 그리고 악한 사람을 말했습니다. 의인이라 그랬거든요. 인은 사람이자예요. 그런데 6절에는 사람 이름을, 인을 안 썼어. 사람 인을 안 썼어. 그러면 뭐예요? 의는 한 요소, 의라는 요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의라는 요소, 악이라는 요소. 자, 의라는 요소는 뭘 하느냐? 의라는 요소의 행실은 뭐냐? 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다. 의로운 요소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그럼 행실은 누가 행실을 합니까? 역시 사람이 하겠죠. 그런데 이 의라는 요소가 와서 의라는 행실을 하는 그 사람을, 정직한 사람을 의라는 요소가 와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의가 그 의 앞에는 마귀나 악이나 선이나 다 몽땅 다 의 앞에는 무릎을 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의는 무릎 꿇 모든 자타 무릎, 이 의는 자타 무릎을 꿇게 만드는 능력이 있는 것이 곧 의다. 이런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 의는 거짓말을 미워하나 아니지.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케 하느니라. 악한 행실을 하는 것을 보고 죄인인데 이 악은 와서 패망케 하대. 패망. 그냥 망하는 것도 아니에요. 패망하는, 완전히 졌다. 나 졌다. 나 지고 죽는다. 이 말이에요. 나 지고 죽고 나 지고 망하고 죽는다. 이게 바로 패망입니다. 가장 최악의 극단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악은 죄인을 패망케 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의를 사랑하고 항상 의에 가가지고 우리가 부착된 삶을 살라고 그렇게 힘써야 될 것입니다.
아멘.
의라고 생각되는 것은 내가 어떤 소리를 보거나 내가 어떤 자존심이 무너지거나 내가 어떤 정말 나는 싫다, 그거는 싫어 할지라도 그 싫은 것을 과감하게 용감하게 할 줄 아는 그 사람이 그 의에 대해서 의를 찬양하고 그 의를 나타내기를 좋아하는 그러한 그 행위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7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마다 여러 양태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단한 양태, 삼태 뭐 <laughs> 그런 일들이 많아. 어떤 사람은 별것도 없는데 막 있는 척 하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는 허세를 부리는 거야. 그렇지만 결국에는 아무것도 없다. 저는 여기서 또 이것을요, 뭐 어떤 재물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재물도 거기에 해당은 됩니다. 그런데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다라는 것은 교만과 겸손의 그 이름이라고 그렇게 붙이면 되지 않을까. 부한 채 하는 것은 교만이고 가난한 채 하는 것은 겸손이라고 봐도 되겠죠. 또 때로는 또 이렇게 봐도 됩니다. 가난한 채 하는 것이 그것이 그 겸손이기도 하겠지만 또 비급할 수도 있어요. 비급한 것을 보고 가난하다고 비루하다가 하는 그런 것도 있겠죠. 아무튼 거만하고 교만한 사람은 뭐 없으면서도 있는 체하고 큰 소리 뻥뻥 치고, 그리고 어떤 그 사람은 자기 스스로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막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는 얼마 안 있으면 지금 부모님한테 막 이렇게 받아서 지금 큰 어떤 사업을 벌리려 하는데 이 사업을 좀 같이 할 수 없겠느냐 이러면서 남들을 유인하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거는 없으면서 있는 채 하면서 대단히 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뭐 사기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기를 일삼듯이 치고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데 실속은 누가 있느냐? 실속은 없는 척하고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잘 모아놨는 그 사람이 실속이 있는 것이다. 이 재물은 뭐 꼭 돈만 가지고 재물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많은 뭐 믿음의 재물일 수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구워줬던 그런 그 구제의 재물이, 구제를 했는 그 재물일 수도 있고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많죠. 그런 것이 이렇게 있다 하는 것을 알기만 하면 됩니다. 자, 8절. 사람의 재물이 그 생명을 속할 수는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돈이 많은 사람은요, 요새는 뭐 은행에 갖다 여놓고 통장에 비밀번호 딱 걸어놓고 뭐 있으면은 뭐 요새는 참 많이 안정되죠. 그래도 그렇게 안정되지. 돈 많다고 소문이 나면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꾸 쫄라붙여. 얼마 좀 주세요, 얼마 좀 주세요, 빌려주세요, 공짜로 주세요. 매달려서 사람을 쫄라붙이고, 안 그러면 또 뭐 밤중에 또 복면 얼굴 막 가르고 칼 한 개 번쩍번쩍 하면서 들고 들어가지고 칼 맞을래 돈 내놓을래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은 참 살기가 그 불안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뭐 누가 그 사람한테 와가지고 뭐 돈 내놔 안 가면 죽인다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오락해도 안 해요. 그래서 이미 그 강도도 다 알아. 알기 때문에 오락해도 안 와. 니 없잖아. 하면서 없으면서 왜 오락하노? 이랍니다. 가난한 자는 협박받을 일이 없느니라. 그런데 이제 재물이 많은 사람은 그 생명을 속할 수가 있대요. 이 생명을 속하는 그 방법이 돈 가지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뭐 돈이 많기는 많겠지. 많이 있는 사람을 보고 지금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국가에 뭐 죄를 지었다. 그런데 그 죄 짓는 것을 지금 들어가서 뭐 엄중한 형벌을 받아야 된다. 이런 일을 많이 저질렀다. 그러면은 많은 뇌물을 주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일이 되어지는 세상이 바로 이 세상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돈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기 생명도 이렇게 건져낼 수 있고, 또 돈이 있으면 그 돈 있는 사람이, 재물이 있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다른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이 돈이 있는 것을 가지고 도와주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사는 거죠. 그래서 아, 당신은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도와주십니까? 하고 막 이제 이렇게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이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당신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뭐 죽을 것만 같았지? 아, 예, 그랬습니다. 그거는 잠깐 죽는 것이다. 그런데 당신이 예수를 안 믿고 진짜 그렇게 죽으면 영원히 살지 못하고 지옥에 가가지고 엄청난 그렇게 사는 그런 것이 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라. 이 잠깐 사는 그 생명 얻는 것도 이렇게 감사한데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살도록 아들을 그렇게 보내셨다. 돈을 미리 줘놔놓고 그렇게 말하면요, 인간은 감사한지라, 그리고 또한 은혜를 아는지라 듣는 거예요. 그래서 한 생명을 건져낼 수 있고 영원한 영생도 줄 수 있는 것이다. 돈으로는 돈이 있으면 여러 가지로 편리합니다. 돈이 있으면 뭐 다 해줄 수 있죠. 권사님 예쁜 옷도 사주고 싶고, 어? 황인기 주사님도 맛있는 거 사주고 싶고, 뜨등뜨등뜨등뜨등 다 해주고 싶은 거야. 해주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야. 응?
아, 돈만 있으면 다 하고 싶어요. 저는 뭐 돈만 있으면 돈이 막 풍지박산대가 날아가는 거예요. 돈이 내 수중에 들어오면 아, 숨막혀. 아, 숨막혀. 빨리 나가자. 막 <laughs> 돈을 절대로 저한테하고 같이 저하고 사귀지를 않으려고. <laughs> 아무튼 돈만 있으면 다 되는 것 같이 됩니다. 그러나 영원한 영생도 얻을 수도 있겠지만 그걸 가지고 본인이 돈 가지고 교만을 부리면 얻어낼 수가 없는 게 또한 돈입니다. 이걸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죠. 자, 9절의 말씀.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악인의 등불은 뭘 보고 악인의 등불이라고 할까요? 영을 보고 등불이라고 합니다. 영을 보고. 의인의 빛은 뭘 보고 등불이라고 하느냐? 그 영을 또 여전히 영을 보고 등불이라고 빛이라고 합니다. 그럼 의인의 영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빛이 환하게 나나? 그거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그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명은 무엇이냐? 생명은 곧 말씀이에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비유를 들어서 말을 합니다. 무슨 비유를 들어서 말하느냐 하면 글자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점을 한번 보세요. 글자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글자를 모르는 사람은 책을 보든지 뭐 찬송을 부르든지 뭘 보든지 간에 이 글자를 보려고 하면 깜깜하겠습니까? 안 깜깜하겠습니까? 깜깜해요. 그런데 글자를 아는 순간에 이 책에 무엇이 있나 하고 막 줄줄줄줄 읽으니까 갑자기 뭐 이 책을 많이 읽으니까 책 읽는 거기서 책 속에서 모르는 것을 많이 습득을 할 수 있는 모양이 있잖아요.
아멘.
미세스 김연순 뭐해서 낮에도 졸고 밤에도 졸고 도대체 밤에는 뭐하면 낮에는 뭐하느냐? 어? 이 머나먼 타국에 와서 졸고 자고 있으면 어떻게 영혼의 그 성장함을 이루겠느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날 쳐다보세요. 글씨도 쓰지 말고 뭘 그렇게 쓰고 앉았어? 쓰다가 자고 안 자고 눈 동그랗게 날 쳐다봐. 몰라 다 날 쳐다보세요. 나에게 생명이 있도다.
아멘.
<laughs> 그거와 마찬가지로 글을 알면 뭐든지 읽으면 돼요. 근데 저도 길 가다가 한문으로 뭘 흘려서 흘림체를 가지고 알아보지도 못하게 그렇게 써가지고는 완전히 한문으로 쓰는. 그래야 거기서 제가 아는 글씨를 찾아서 한자 한자 그 아는 자 한자만 들어도 여기에 전체적인 윤곽을 좀 알겠다 싶어가지고 그걸 한 개 한 개 콩알 골래듯이 글자 아는 글자를 찾아서 읽는 성질이 있거든요. 정말 답답하고 깜깜하기 짝이 없어. 그리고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아니면 우리 부모님의 뜻을, 아니면 뭐 박명자 권사님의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무엇을 생각을 하는지, 뭐 속으로 뭘 생각하는지, 나를 미워하는지, 뭐 좋아하는지, 얼굴 표정도 없고 말도 안 하고 쭉 해가지고 살아보세요. 깜깜하게 짝이 없습니다. 이걸 보고 어두운 영혼이라고 말을 하는 게야. 응? 그런 거예요. 그런데 글자를 읽고 성경을 읽고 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로구나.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이 거룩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아, 이것이구나. 내가 거룩해져야 되겠구나. 그러면 거룩이 무엇일까요? 하고 또 열심히 열심히 읽다 보니까 아, 거룩은 세상하고 분리해가지고 따로 자기의 독단적인 삶을 사는 것이로구나. 독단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해서 독실이라고, 독실. 독실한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하나님을 향하여 독실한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그것이 바로 거룩한 것이로구나. 이렇게 알게 되지는 거예요. 그렇게 알아지니까 환해졌잖아요. 환해졌죠?
아멘.
환해졌어. 내 얼굴 보세요. 환해지죠? 내 얼굴을 환하게 볼 수 있죠?
아멘.
뭐 소경이 아닌 이상 내 얼굴이 환하게. 뭐 비록 뭐 예쁘고 젊고 그런 거는 없어. 그렇게 그 소망을 많이 가지지는 말아라. <laughs> 늙고 병은 조금밖에 안 들었어. <laughs> 많이 들지는 않았어. 아, 마음의 병은 하나도 안 들었어. 우리는 어디 가도 승승장구할 수 있어. 이들을 부여받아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
자, 낮에도 가르쳤지만 마음의 눈은 어디로?
하나님.
그렇게 하면 되겠어? 하나님을 향하여. 석자는 왜 빠져먹냐? 배가 고파 힘이 없나? 돈이 없어서 석자는 못 사왔나? <laughs> 마음의 눈을 어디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뜨고, 육신의 눈은 어디로? 원장님의 얼굴을 향하여. 오케이.
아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밝음은 무엇이냐? 밝음은 곧 하나님을 아는 그 빛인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빛이 이 의인의 속에 있기 때문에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는 거야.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오늘 사원으로 내가 취직을 해야 되니까 취직했는 그곳에 들어가서 사람들 가운데서 나는 그 사람들에게서 나는 무엇을 이렇게 시커먼 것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나는 그 회사와 사장님을 하나님 섬기듯이 오늘 나는 일은 열심히 충실히 해주고 오되 내 거기에서 내가 들어온 그런 것들은 내가 절대로 받지 않고 나는 거기서 독실하게 홀로 있다가 오겠다. 이렇게 하는 그게 바로 진정한 의인의 그 모습이다 이거예요. 사랑 가운데서 구속을 받았는 그런 모습이다 이게. 물론 이렇게 하려고 하면 정신력이 많이 필요하고 우리의 이 남한테 미움도 많이 받아야 되고 때로는 오해도 받아야 되고 때로는 뭐 핍박도 받아야 되고 받아봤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엄청난 인정도 거기서 나와요. 왜? 마귀도 굴복할 줄 아니까. 그래 저것이 오라. 저 사람 봐라. 일하는 거는 저렇게 열심히 일하고 먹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 없고 하나님이 좋아하는지 나빠는지도 모르게 들어도 나 몰라 막 그냥 막 기갈 만났듯이 먹어줄게 이렇게 하면은 그게 어떻게 그걸 의인이 더 빛이라고 빛나는 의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빛나는 의인은 독실해야 됩니다. 독실, 독실, 기쁨, 독실. 그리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는 거야. 왜? 모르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살다 보니까 거기서는 꺼질 수밖에 없는, 꺼진다는 말은 영혼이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중에 가면요, 뒤에 가면 또 이 심령의 그 빛이, 부모를 잘 섬기는 것은 빛이 나고 원만한 빛이 이르고, 그 악인은 그 영혼의 그 등불이 꺼진다 해서 그렇게 말해서 영이 곧 등불과 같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기도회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9절까지만 하고요. 잘 여러분들이 기억해 놨다가 다음에 10절이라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아멘.